안녕하세요. 비제이 코코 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패러디 면발 뽑기를 준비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들 면발, 뽑, 면발 뽑기 가지고 많이 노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면발처럼 되나 그런 걸 해보려고 해요. 이런 거, 이런 면발을 여러분들 많이 사실 거예요, 아마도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면발처럼 만들어졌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끊어졌어. 이렇게 잘 되죠. 흐르긴 흘러도 이렇게 잘 만들어지죠, 면발이. 이렇게 아마 잘 만들어져요. 잘 만들어지긴 저도 이렇게 늘려서 한 줄은 이렇게 되는데 계속 겹칠 때마다 막 줄이 늘어나는 것 같잖아요. 계속 해도 해도 그래도 한 줄일 뿐입니다. 다 붙어요. 그죠? 여러 줄처럼 보여도 한 줄이에요. 이게 그것보다 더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거 좀 아닌 것 같아요. 면발 뽑기라기보다는 한 줄 면발 뽑기라고 해야 될까? 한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한 줄 면발 뽑기가 이름이 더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것 같고요. 이거는 그다지 별로 여러 줄이 안 돼요. 국수처럼 그렇게 면발처럼 만들고요. 이거는 음, 위장해서 만든 것 같고요. 위장한, 아, 거기에서 살짝만 애들이 놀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. 자, 이상 비제이 코코 이영이었습니다. 다음 편에 만나요.